피겨스케이팅 카밀라 발리예바 러시아 올림픽위원회의 도핑 사태가 올림픽 규정까지 바꿔버렸다. 국제빙상경기연맹은 십오일 국제올림픽위원회 이사회 요청에 따라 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 프리스케이팅 출전 선수 인원수를 변경한다라며 발리예바가 프리스케이팅에 진출하면 기존 스물네 명의 출전 선수를 스물다섯 명으로 늘릴 것이라고 밝혔다. 아이에스유는 프리스케이팅 일 조에 포함된 선수는 기존 여섯 명에서 일곱 명으로 늘어날 것이라고 덧붙였다. 피겨스케이팅 여자 싱글은 쇼트 프로그램 점수와 프리스케이팅의 점수를 합친 총점으로 최종 순위를 결정한다. 쇼트 프로그램에는 총 서른 명의 선수가 출전한다. 이 중 상위 스물네 명의 선수가 프리스케이팅 무대를 밟고 여섯 명의 선수는 탈락한다. 이번 올림픽에서도 같은 규정이 적용된다. 그러나 아이오씨는 스포츠중재재판소 씨에이에스가 십사일 약물 양성 판정을 받은 발리예바의 올림픽 출전을 허가하자 아이에스유의 규정 변경을 요청했다. 발리예바가 쇼트 프로그램에서 상위 이십사 위 안에 들면 이십오 위를 한 선수에게 프리스케이팅 기회를 주자는 것이다. 한마디로 발리예바를 논외 선수로 여기겠다는 것이다. 아이오씨는 발리예바를 철저하게 무시하겠다는 의지가 강하다. 이상입니다.